호돌이 썰툰.
이해 안 해도 무서운 이야기.
어느 날 지인은 자기 자취방에 헬스 자전거를 주워왔어요. 그것도 하얀색으로 대충 칠해져 있지만 사이로 낡은 티가 엄청나고 손잡이와 체인에도 녹이 슬어있고 더러운 철제 헬스 자전거였어요. 그래도 지인은 운동할 거 생겼다고 엄청 좋아라 하더라고요. 근데 대개 영화에서 보면 귀신 붙은 물건은 팔찌나 인형이나 막 이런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 자전거를 들여온 이후 걔가 사는 자취방에서는 애기 웃음소리랑 발소리가 들리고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끼익끼익 하면서 누가 자전거 타는 소리가 나고 그랬어요. 위로 빨래를 널어놔도 막 떨어져 있고 그래서 그 지인과 같이 사는 룸메는 무서워했는데 주워온 애는 너무 태연해했어요. 구간이 명관이지. 누가 뭐래도 난 마음에 들어. 페인트칠 새로 해놨으니까 이제 그냥 새 거 같을 거야. 누가 봐도 금방이라도 빠개질 것 같은데 애들 보고 타러 오라고 막 꼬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이걸 대신 가져다 버려야겠다라고 결심하게 된 게 이 친구의 룸메가 집에서 이상한 일이 생기니까 들어가길 무서워해서 제가 대신 같이 가줬는데 비밀번호 치고 문을 여는데 웬 남자애가 집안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까르르 웃으면서 헬스 자전거로 달려가더니 안장 위에서 콩콩 뛰더라고요. 그때 문을 닫고 뛰쳐나와야 했는데 벙찐 채로 그냥 콩콩 뛰는 걸 바라보고 있다가 안장 위에서 콩콩 몇 번 뛰다가 갑자기 우리에게 달려들더라고요. 비명 지르면서 룸메가 문 닫고 저는 소리 지르면서 욕하고 옆집 사람은 시끄러우니까 뛰쳐나오고 그 일이 있고 주워온 지인한테 야, 이거 뭔가 이상해. 귀신 붙은 것 같아. 안 그래도 집도 좁은데 버리자 라고 하니까 걔가 불같이 화를 내면서 아, 그럼 내가 갖고 나가서 살게. 이게 정말 시인 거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룸메가 책임지고 날 잡아서 지인이랑 밖에서 시간 보내는 도중에 이 룸메의 남친과 저, 제 친구 여러 명 이렇게 해서 이걸 내다 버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지인은 이걸 혼자 들고 왔었는데 접이식도 아니고 자취하는 건물에 엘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계단으로 최상층까지 여자 혼자 몸으로 들고 왔는데 우리는 사람 넷이 들어도 미친 듯이 무거운 거예요. 과연 지인이 들었을 때는 혼자 들고 온 게 맞을까요? 진짜 낑낑거리면서 간신히 건물 밖으로 들고 나갔는데 가까운 데서 버리면 또 지인이 주워올 거 아니냐고. 그래서 멀리 내다 버리려고 차를 가져왔는데 트렁크에 이 자전거를 실으니까 차 뒤쪽이 푹 꺼질 정도더라고요. 여차여차해서 결국 멀리까지 나가서 자전거를 버리고 왔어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건 그 지인은 이후 그 자전거를 찾지 않았는데 그 자전거를 진짜 예쁘고 멋진 최신식 자전거라고 기억하고 있더라고요.